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복된 날 주시고 하나님 함께 모여서 하나님 성경을 상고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하고 아름다운 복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교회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 자꾸 물이 새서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저 아버지 고장난 곳을 고칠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것을 하나님 재정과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모두어서 하나님 귀한 예배가 하나님 주님 앞에 성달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바쁜 하루를 지냈는데 순간순간 하나님 우리가 항상 주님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하루 한 치 앞도 한순간도 하나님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눈으로 지은 죄, 귀로 지은 죄, 마음으로 생각으로 알고도 짓고 모르고도 짓고 무의식중에 짓는 죄악까지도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 회개의 영을 불어넣어 주셔서 회개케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바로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말씀을 들고 서신 사랑하는 선교사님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픈 부위 부위에 주님의 피 묻은 능력의 오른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 아버지 치유의 강손으로 주님의 피 묻은 능력의 오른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 깨끗하게 치료의 강손을 비춰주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들고 섰을 때 말씀에 힘있게 능있게 하시고 성원 운반자로서의 사명을 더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동분서주하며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사역 위에 하나님 애쓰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수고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주님 나라에 상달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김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건강으로 붙드시고 하나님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 평안히 주님의 복음을 들고 서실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우습사의 염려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어렵지 않게 순적하게 주님의 귀한 일들을 더 잘 감당하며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귀한 강 목사님과 두 권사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더 잘 경외하는 아마 귀한 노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귀한 성도들 위해서 눈물 흘려 기도하는 기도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유튜브를 찍는 귀한 아버지는 전도사님을 기억하시고 맑고 아버지는 총명한 영으로 함께 하시고 귀한 아버지 하나 평생의 귀한 반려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귀한 믿음의 반려자를 잘 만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입술을 잘 제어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는 힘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꼭꼭 숨겨져 있는 귀한 자매를 하나님을 의로운 하나님을 경외하며 땅으로는 부모님을 효도하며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 전도사님을 사랑하고 아껴줄 수 있는 귀한 사람을 잘 만나시도 주님 함께 하시고 오늘 예배 후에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